호파 지방층 Hoffa's fat pad는 무릎 관절의 안쪽에 위치한 민감한 지방 조직으로 무릎의 충격을 흡수하고 관절 운동을 원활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. Hoffa's fat pad 증후군은 이 지방층이 염증을 일으키거나 손상되어 통증이 발생하는 상태를 말합니다. 이 증후군의 원인, 증상, 진단 방법 및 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원인, 과사용. 반복적인 활동으로 인한 과사용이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. 운동선수나 활동적인 사람들에게 흔히 발생합니다. 직접 충격 무릎에 충격이 가해질 경우 호파 지방 패드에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. 무릎 구조의 변형, 무릎의 구조적 문제나 이전 부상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수술 후 합병증, 무릎 수술 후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으로서 Hoffa's fat pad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증상, 무릎 전면의 통증, 특히 무릎을 구부리거나 펼 때 통증이 느껴집니다. 부종, 손상된 무릎 주변이 붓는 경우가 있습니다. 무릎의 압통, Hoffa's fat pad 부위에 압력을 가했을 때 통증이 있습니다. 운동 범위 제한, 통증과 부종으로 인해 무릎의 운동 범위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. 진단, 슬개골 아래를 누르면 통증이 발생합니다. 영상 진단, MRI나 초음파 검사를 통해 Hoffa's fat pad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치료, 보존적 치료. 초기 단계에서는 약물 치료, 휴식, 압박 방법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. 물리치료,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운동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주사 치료, PDRN 주사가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가 좋습니다.